오늘 말씀에, 본문 말씀의 뒷부분은 사실 어, 무슨 얘기인지 짐작만 되지 명확하게 무슨 말씀인지를 알기가 좀 어려운 게 사실이에요. 그러나 이 상황은 우리가 쉽게 판단할 수 있고요. 특별히 삼십일 절 말씀에 초점을 두고 어, 읽기 원하기 때문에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삼십일 절 말씀을 눈으로 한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본문 가운데 삼십일 절을 보면 거기에 오늘의 주인공이 나오거든요. 오늘의 주인공은 누굴까요? 둘밖에 없어요. 거기에 나오는 인물은. 그쵸? 그리고 직접 대사도 아니고 인용하는 설명으로 돼 있어요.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오죠. 어떤 바리새인들은 그룹이에요. 무리예요. 특정한 사람의 이름도 안 나오고 그냥 바리새인들이 나와요. 누구에게 말합니다. 여기를 떠나라고. 어, 그리고 언급되는 한 사람이 있는데 헤롯입니다. 헤롯은 누구예요? 왕이죠, 왕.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 깜짝 놀래가지고 두 살 아래 애들은 다 죽여라 했던 그 헤롯 왕하고 다른 헤롯이에요. 그 헤롯 왕은 아버지 헤롯입니다. 예, 같은 헤롯이 아니고 어, 그 자손 헤롯이 어, 유다 지역을 지금 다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럼 이 말은 바리새인들이 누군가 얘기하는 건, 누군가에게 얘기를 하는 건데 누구에게 얘기하는 것 같으세요? 예수님한테 하는 얘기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얘기하기를 여기를 떠나세요. 이유가 뭐냐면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자, 이 말씀만 가지고 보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한테 지금 피하라고 도움을 주고 있는 것처럼 들려요. 어떤 의도인지 모르겠어요. 그런 말씀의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헤롯은 그냥 소환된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헤롯의 이름을 불렀을 뿐이지 헤롯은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오늘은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나누려고 해요. 이름이 안 나왔기 때문에 그냥 바리새인이라고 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요. 복음서는 신약의 제일 앞에 나오는 네 권의 책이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그 중에 앞에 세 권, 마태, 마가, 누가 복음은 공관복음이라고 하고 요한복음 따로 떼어서 얘기합니다. 자, 그 복음서 네 개 가운데에 제일 많이 나오는 사람은 누굴까요?
당연히 예수님이죠. 복음서라는 책 자체가 예수님이 그리스도, 구원자라는 메시아라는 사실을 증언하고 있는 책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예수님 외에는 누가 제일 많이 나올까요? 아마 예수님과 함께 다니던 제자들? 뭐 여러 후보들이 떠오릅니다. 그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빼고 나면 각 사람들이 나오죠. 근데 그 중에 제일 많이 나오는 사람이 누군 것 같으세요? 저는 세보진 않았어요. 세보면 결과가 다를 수도 있어요. 근데 제 생각엔, 제 기분에는 왠지 바리새인 같아요. 바리새인이 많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뭐 하실 때 어, 와가지고 뭐라고 얘기하고 시비 거는 사람들, 따지는 사람들 대부분 보면 바리새인이에요. 바리새인이 아닌 경우가 몇 번 있을 뿐이에요. 그렇게 바리새인은 많이 등장을 해요. 그리고 등장할 때마다 어때요? 예수님을 향해서 비판하고 왜 이걸 해야 되는데 안 하냐, 왜 이걸 하지 말아야 되는데 하냐 하고 따지죠. 그래서 우리의 이미지 속에는 바리새인을 어떻게 생각해요? 마치 영화에 등장하는 복음서를 한편의 영화라고 생각했을 때 악당의 역할, 빌런 역할처럼 우리가 이미지를 가질 수 있어요. 자, 오늘 바리새인 얘기를 해볼 건데 음, 바리새인이 정말 그런 악당들일까? 그렇게 악인들일까? 나쁜 사람들일까? 이 바리새인의 실체를 우리가 좀, 복음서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다라는 관점에서, 그 관점에서 전하기 때문에 조금 편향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자료를 찾아볼 필요가 있었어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바리새인은 어, 포로기 이후에 생겨난 유대교의 여러 분파 중에 하나로 음, 지금까지 명맥을 유지하고 남아있는 가장 대중적이고 어, 가장 인정받았던 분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믿고 제사하고 율법을 지키는 것을 어, 유대교라고 부른다면 그 유대교를 믿으며 살아왔는데 유대교인들 중에는 바리새파가 있었다 이거죠. 그 중에 한 분파였다는 거죠. 그럼 다른 분파는요? 성경에 무슨 파라고 불리는 게 또 뭐가 있어요? 사두개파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사두개파라는 사람들이 있는데 숫자는 좀 적은데 이 사람들은 제사장 쪽을 어, 다 꽉 잡고 있는 제사장들의 어떤 분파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바리새파와 사두개파가 어, 양대 산맥이라면 산맥이랄까 그런 모습이고, 에세네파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에센파라고도 하는데 이 사람들은 좀 신비주의적인 성향이 있고 어, 세상과 좀 떨어져서 마치 수도원에서 수도하는 듯한 그런 성격을 가진 분파라고 해요.
지금 우리가 유대교라고 부르는 건 뭐 어떤 모습일까요? 제가 잘 모르겠어서 찾아보니까 지금 현대의 유대인, 유대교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 바리새파의 후예라고 합니다. 바리새파는 사라지지 않고 명맥을 유지했고 이어져서 그들의 후계자로 불리는 사람들이 바로 이 유대교인들이라는 거예요. 아까 얘기한 사두개파도 사라졌고 에세네파도 사라졌는데 바리새파는 남아있어요. 그걸로 생각해 볼 때, 그리고 바리새파의 성격을 생각해 볼 때, 바리새파 사람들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게 뭐예요? 뭘 지키는 것? 율법을 지키는 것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그리고 율법 중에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사사건건 예수님과 시비를 다퉜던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안식일을 지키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안식일에 뭔가 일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안식일에 길을 가다가 길을 가는데 안식일에 갈 수 있는 규정이 있는데 한 구백 미터 정도만 갈 수 있대요. 그걸 넘어가면 이거는 힘이 드는 일이 되기 때문에 하면 안 된다. 그렇다는 거죠. 근데 또 조금 기준이 완화되면 구백 미터 가고 좀 쉬었다가 또 가는 거는 괜찮다. 뭐 그렇게도 얘기한대요. 어쨌든 예수님과 제자들이 안식일에 길을 가다가 밀 밭 옆을 지나면서 밀 이삭을 비벼서 먹었대요. 도둑질 아닌가요? 괜찮아요. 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율법에 다른 사람의 밭에서 어느 정도는 나그네들이 먹을 수 있게 허용이 되어 있어요. 그게 잘못이 아니라 안식일에 먹었다는 게 잘못이다 라고 따졌었죠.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한테. 그렇게 안식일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이에요. 뭐 안식일을 하나님이 거룩하게 지켜라 했으니까 그걸 중요하게 여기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준 율법이니까 그걸 중요하게 여기고 지키는 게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그 좋은 거잖아요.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고 믿음을 지키는 거잖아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상하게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한테 계속 비난과 비판을 하세요. 거의, 거의 욕처럼 느껴지는 얘기들도 하세요. 성경에 나오는 심한 욕 아시죠? 독사의 자식들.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하신 말이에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한 자들이다. 이렇게도 말씀하시고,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 자. 아, 성경에 나오는 외식은 아, 우리가 좋아하는 식당에 가서 사 먹는 외식이 아니죠.
겉으로 보이는 모습, 그것만 꾸미는 위선자라는 뜻이에요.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말했다니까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고 듣는 관점에서 바리새인들을 좋게 생각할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한테 계속 방해하고 비판하고 시비를 따지고 잘못했다고 얘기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악당처럼 느끼는데, 실제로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 사회에서는 바리새인들은 보통은 인정받고 어떤 경우는 존경받기도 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이 기본적인 모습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그들의 모습 중에 비판할 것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비판을 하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비판하셔서 그런지 아니면 예수님의 행하는 것이 못마땅해서 그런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싫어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 가지고도 뭐라고 하고 예수님 가지고도 뭐라고 하고 죄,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는다고도 뭐라고 하고 하여튼 사사건건 시비를 거는데, 그런 중에도 모든 바리새인들이 다 예수님을 싫어하고 미워하고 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복음서에 특별히 누가복음에 어, 세 군데에 예수님에게 호의를 가지고 말하는 듯한 내용이 나오고요. 요한복음에도 한 군데 나와요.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어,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식사에 초대했다. 어떤 의도인지는 설명을 안 하고 있지만 어쨌든 식사에 초대했다는 건 어느 정도 호의를 가진 것이 아닌가. 그때 무슨 일이 있냐면 어떤 여인이 그 집에 찾아와서 예수님의 발에 입 맞추고 눈물로 씻고 그리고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고 뭐 그런 사건이 있죠. 그 장면이에요. 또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칠 절에 보면요. 또 어떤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식사에 초대해요. 같은 사건으로 여겨지기 쉬운데 안 그래요. 그때 있었던 일이 달라요. 근데 예수님이 가서 식사하시기 전에 손을 안 씻는 거예요. 그 바리새인 주인이 보기에 이상했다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왜냐하면 식사 전에 손을 씻는 것은 위생 때문이 아니라 부정하지 않도록 하는 유대인들의 율법이었기 때문에 그걸 해야 되는데 바리새인은 예수님이 손을 안 씻으셨다 이거예요. 그리고서 다른 이야기가 이어져요. 어, 무엇이 깨끗하냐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이 이어지는 내용이 나와요. 예수님을 식사에 초대한 일이 두 번 누가복음에 기록이 되어 있는 거고 기록 안 된 경우도 있었을 수 있죠. 요한복음으로 가보면요. 바리새인이면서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께 진리와 구원에 대해서 물었던 사람이 나와요. 이름이 뭐예요? 니고데모. 예, 그 니고데모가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바리새인 니고데모를 찾아보면요, 그 사람이 변화되어가는 모습이 나와요. 요한복음 삼 장에 그 사람이 찾아온 얘기가 나오고 예수님과 대화한 것 기억하시죠? 사람이 거듭나야 된다, 그 얘기를 듣고 가잖아요. 어, 나중에 바리새인들 사이에 토론할 때에 예수님에 대해서 약간 옹호하는 듯한 얘기를 하니까 바리새인들이 그 니고데모를 향해서 너도 갈릴리 사람이냐 뭐 이런 얘기 하는 장면도 나오고요. 마지막 니고데모 얘기는 어떻게 나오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서 향품을 가지고 왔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니고데모의 모습을 볼 때 바리새인들 가운데에도 예수님에게 호의를 갖고 예수님에게 진리를 묻고 그 깨달음 속에서 어쩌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로 나가는 사람들이 있었다 하는 짐작을 할 수 있게 해주는 모습이 요한복음에 나타나고 있어요. 실제로 초대교회에 나타나는 서신서에 나타나는 어떤 부류의 사람들은, 교회의 사람들은 유대인인 것이 특징이, 그러니까 유대교에서 개종한 사람들인 특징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많은 부분은 바리새인들이었겠죠. 어쨌든 이렇게 한 세 군데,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으로 읽은 이 말씀 기억나요? 그 사이에 잊어버리셨어요? 제가 얘기 더 해드리면 돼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여기 떠나십시오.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라고 알려줬던 바리새인들의 얘기가 나와요. 근데 이거는 해석하기 나름이에요, 사실. 바리새인들이 왜 이랬을까 생각할 때 예수님에게 호의를 가진 바리새인들, 예수님을 싫어하지 않는 바리새인들 중에 헤롯이 진짜로 예수님을 죽이려는 음모를 갖고 있다는 것을 알고 예수님에게 경고, 경고해 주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근데 다른 의미로 생각해 보면 왜 바리새인들이 헤롯 얘기를 할까요? 헤롯의 이름을 팔아서 헤롯이 권력자가 당신을 죽이려고 하니 당신 여기 있지 말고 떠나시오. 떠나기를 원하는 건 사실 누군데? 바리새인들인데. 요런 상황일 수도 있기는 있어요. 둘 중에 어떤 상황에 가까운지는 모르겠어요. 보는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겠는데 어쨌든 예수님을 향해서 욕하거나 비난하거나 괴롭히는 것이 아닌 호의를 보이고 있는 모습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볼 때는 어때요? 바리새인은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한 여러 세력들 가운데 주동 세력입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는 예수님에게 호의를 갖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얼마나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바리새인 전체로 볼 때는 예수님을 싫어했고 미워했고 죽이고 싶어했고 실제로 죽게 만들었다는 게 어, 결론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기도 하고 뭐 그랬나 보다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싫어하고 미워하고 죽이려고 했던 이유는 뭘까요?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 막 욕했잖아요. 독사의 자식들아. 말만 하고 어, 행하진 않는 놈들, 위선자들 막 이랬잖아요. 비판하고 비난했잖아요. 그리고 이 바리새인들이 얘기하면 사사건건 예수님이 얼마나 말씀을 잘하시는지 말로 이 바리새인들의 도전을 딱딱딱 끊어버리셨잖아요. 그러니 싫어할 수밖에 없겠죠. 어, 근데 사람이 좀 싫다고 우리 나에 대해서 나쁜 말을 한다고 해서 죽일 생각을 다 갖지는 않죠. 근데 성경에 보면 바리새인은 분명하게 어, 어떤 일정한 시점에 갔을 때에 이 예수를 꼭 죽여야 되겠다라고 뜻을 모으는 장면을 보게 돼요. 혼자 그런 것도 아니에요. 여럿이 집단적으로 뜻을 모아서 누군가를 죽인다고 해요. 그래서 그냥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에게 대해서 안 좋게 말해서 그런가 하는 것을 그 전체 그 이유로 보기에는 약간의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이런 말도 있잖아요. 음, 없을 때는 임금님도 욕을 한다. 임금님이 욕을 한다는 게 아니라 임금님을 욕한다. 없을 때는. 그런 우리 말이 있어요. 자기 하고 싶은 얘기 하는 건데, 자기 뜻을 말하는 건데 그거 가지고 사람을 죽이려고 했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 더 중요한 거, 더 강하게 갈등하고 더 강하게 부딪히고 더 위협이 되는 저 예수를 죽이지 않으면 우리가 망하겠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었던 이유가 있을까요? 음, 생각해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건 뭐예요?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전하셨던 말씀은 뭐예요? 그걸 생각해보고요. 바리새인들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했고 무엇을 목숨처럼 여겼는지 그걸 생각해보면 음, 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수님은 이런 얘기 하셨어요. 새 포도주는 그 뒤에 거 해보세요. 뭐라고 해요? 새 포도주는 어디에다 담아야 돼요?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그 얘기를 들으면 바리새인들은 아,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율법을 지키는 율법주의를 향해서 낡은 부대라고 얘기하는 거구나 하고 알아들었을 거라고요. 예수님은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바리새인이나 옛, 옛 그 생각과 율법의 기준만 가지고는 새로운 복음, 새로운 구원의 길을 받아들일 수 없다. 이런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게 일부러 마, 마치 일부러 그러신 것 같은데 꼭 안식일에 뭘 하셨어요. 아까도 얘기했죠. 밀 이삭 비벼 먹고 손 오므라든 사람 막 고쳐주고 병든 사람 고쳐주고 안식일에 꼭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그것도 이유가 있어요. 안식일엔 회당에 가잖아요. 회당에 가면 사람들이 모이잖아요. 거기서 그런 일들을 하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예수님은 안식일에 착한 일을 하는 게 맞냐, 나쁜 일을 하는 게 맞냐라고 물으시면서 병을 고쳐주기도 하시죠. 자, 바리새인은 뭘 중요하게 생각합니까? 아까 뭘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죠? 율, 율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하는 기준으로 주신 그 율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중에서도 어떤 율법? 안식일법을 정말 정말 너무너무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이에요. 안식일법의 내용이 뭐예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여겨라. 구체적으로는 뭐예요? 안식일엔 일하지 마라. 안식일엔 일하지 마라를 목숨처럼 여기는 사람들이었어요. 예수님의 중요한 점과 바리새인들의 중요한 점이 어때요? 잘, 잘 어울려요? 예수님은 새 포도주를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안식일에 뭘 자꾸 하시고 또 한 가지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제일 중요한 게 있다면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 제일 중요한 게 있다면 율법이고 안식일을 지키는 거야 라는 사람들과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 그건 사랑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이 가장 중요한 가치가 서로 잘 어울립니까? 아니면 부딪힙니까? 부딪혀요. 그게. 새 포도는, 포도주는 새 부대에. 바리새인들 너희들의 율법주의 같은 생각으로는 새로운 구원을 받을 수 없어. 안식일의 의미를 너희들이 모르고 있구나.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서 안식일을 휴식의 시간으로 주신 거지 일하지 못하게 해서 힘들게 만들려고 주신 게 아닌데, 하나님의 뜻과 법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야. 이게 예수님의 뜻이었는데 그런 거 모르겠고 율법에 정해져 있는 하나님이 주신 율법 그대로 따르는 거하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안식일 지키는 거야 라고 했던 이 바리새인들은 이 중심 가치가 충돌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이 바리새인들의 입장이 그냥 나쁜 놈들, 악당들 뭐 이렇게 느껴지지는 않아요. 다만 중요한 것을 중요하게 여겼는데 그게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이냐, 하나님의 뜻이냐 하는 생각을 해봤을 때는 그건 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자, 오늘 함께 어, 생각해보고 나누어 본 예수님과 만난 사람은 누구예요? 바리새인입니다. 바리새인 한 사람이 아니라 바리새인들 전체를 얘기했어요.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받는 사람들이 있었죠. 그 사람들의 특징을 한마디로 말하면 뭐예요? 죄인들이었어요. 뭐 아주 나빠서 죄인이 아니라 율법을 지키지 못해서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불러서 나 스스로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하고 생각, 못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죄인이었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 안에서 병고침을 얻었고 귀신에게 놓임을 받았고 영혼의 구원을 받았어요. 병든 사람한테 의사가 필요하다 얘기하시면서 예수님이 건강한 사람은 의사가 필요 없다 얘기하셨죠. 바리새인들은 스스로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던 거죠. 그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만나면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아무 변화가 없었을 것 같아요. 스스로 애통하고 스스로 죄인으로 여기고 어, 자기의 부족함을 깨닫는 사람들은 바리새인이라도 구원의 길을 갈 수 있었겠지만 철저하게 율법주의와 안식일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그런 바리새인들은 구원받을 수 없었죠. 자기들의 구원의 기준이 따로 있었으니까요. 예수님의 구원의 기준은 들리지 않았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기까지 한 거니까요. 아까 얘기한 대로 이 바리새파는요, 어, 유대교로 지금까지 남아있다고 볼 수 있대요. 음, 그럼 뭐 괜찮은 거 아닙니까? 훌륭한 거 아닙니까? 우리는 어떻게 봐요, 유대교를? 구약 성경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율법은 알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새로운 구원받는 복음에 대해서는 모르고 예수가 구원자임을 모르는 사람들이라고 하죠. 그럼 그 유대인들에 대해서, 유대교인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보고 생각해야 될까요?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사실 뭐 우리 주변에 유대교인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나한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게. 내 주변에 있는 다른 누구, 내 곁에 있는 다른 사람이 어떠느냐보다는 내가 어떠느냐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늘 말씀의 패턴을 저는 대체로 그렇게 보죠. 막 얘기를 하고 그 얘기를 가지고 그럼 나는 으로 결론을 맺어요.
자, 오늘 그럼 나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 앞에 그랬고 어, 그 가치에 있어서 예수님과 충돌했기에 예수님을 죽였다. 그럼 나는 얘기가 잘 연결이 안 되죠. 유대교인들이 바리새인이라고 했어요. 그들이 뭐 어떻든지 그건 몰라요. 잘 모르니까 그건 얘기할 거 없는데, 혹시 내 안에, 혹시 교회 안에 바리새인 같은 모습이 있지는 않은가? 질문해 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스스로 질문해 보세요. 내 안에 바리새인 같은 모습이 있는가? 바리새인 같은 모습이 뭔데요? 정말로 중요한 것이 아닌 것을 정말로 중요하게 여기는 것. 그리고 그게 구원의 길이고 그것만이 믿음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기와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너는 틀렸고 내가 맞아 라고 생각하는 것. 그런 태도가 바리새인 같은 모습 아닐까요? 교회에도 그런 모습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 교회는 어떤가, 어떤가 하는 생각도 해보고요. 음, 저는 또 저에 대해서 어떤가 하는 생각도 해봐요. 우리가 성도로, 기독교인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절대 양보할 수 없는 가치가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 생각해보고 그게 예수님의 말씀, 서로 사랑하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라, 안식일의 주인은 인자다, 이런 말씀과 어울려지고 맞나? 한번 생각해보면 어느 정도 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다른 사람에게 있는 바리새인은 잘 발견해요. 우리가 남들의 모습을 보고, 아, 저 사람은 믿음이 이러면서 잘 보여요. 그게 내 안에 있는 모습을 보는 건 쉽지가 않다는 게 문제입니다. 다른 사람의 부족함을 아는 것은 나한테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그죠? 나의 연약함을 깨닫고 그것이, 그 부분이 성장하고 성숙하게 하는 게 내게 유익이 되고 내 주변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는 줄 믿습니다. 내 안에 바리새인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뭐 꼭 있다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있다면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발견한 다음엔 그것을 내려놓기를, 주님 앞에서 내려놓기를 연습하고 그것 대신에 그 자리에 하나님의 뜻과 예수님의 사랑하라는 말씀을 두고 그것에 순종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